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지우개 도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우개 도구를 클릭을 해보면 세 개의 지우개 도구가 있습니다. 지우개 도구, 배경 지우개 도구, 자동 지우개 도구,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우개 도구로는 하늘 배경을 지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배경 지우개 도구는 요, 이 부분 오하고 영, 이 라인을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지우개 도구는 한 번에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배경을 간단하게 투명으로 또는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채워 넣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우개 도구를 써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하나 불러온 상태에서 저는 사이즈를 좀 키우고 배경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지워 보겠습니다. 자, 지워집니다. 근데 지워지는데 뭘로 지워지냐면 여기 밑에 있는 배경색으로 지워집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제가 배경색을 빨강색으로 놓고 클릭 드래그를 하면 빨강색으로 이렇게 지워집니다. 배경이. 자, 배경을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해서 확인해서 일반 레이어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내가 클릭 드래그를 하면 투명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일반 레이어로 만들었을 때요. 그러면 일반 레이어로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잘못하면 이렇게 원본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돌려놓고요. 저는 이 배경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컨트롤 J를 해서 하나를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눈을 일단 꺼놓고요. 자, 선택을 하고, 자, 여기에서는 이제 붓을 조절을 해야 되겠죠. 클릭을 해서 조금 부드러운 걸로 조절을 하고, 자, 부드러운 걸로 조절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옵션 바를 보면 모드를 보겠습니다. 자, 브러쉬가 있고 그 밑에 연필이 있고 블럭이 있습니다. 자, 브러쉬는 말 그대로 이렇게 클릭 드래그를 하면 브러쉬로 이렇게 지워집니다. 여기 있는 부분은 브러쉬를 조금 약하게 해서 이렇게 지우면 되겠죠. 적게 해서요. 자, 두 번째 연필. 자, 연필 부분은 어때요? 딱딱하게 이렇게 끊어지죠. 자, 세 번째는 자, 블럭. 블럭을 선택을 해보면 자, 모양이 사각형이 된 거죠. 자, 이런 부분들 클릭 드래그. 각으로 돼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필로 바꿔서 클릭 드래그로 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배경 지우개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배경 지우개 도구를 선택을 하고 위에 보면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야 되고요. 인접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허용치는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이미지 배경을 이렇게 지울 때 클릭한 부분을 인식해서 비슷한 색을 이렇게 찾아줍니다. 이미지를 지우면 배경이 투명하게 됩니다. 배경 레이어에서 작업하면 레이어가 일반 레이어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내가 클릭을 하면 여기가 배경에서 일반 레이어로 바뀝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자, 클릭. 자, 일반 레이어로 바뀌죠. 그런 다음에 내가 Alt 키를 잡고 클릭을 하면 여기 전경색이 바뀌죠. 전경색이 바뀐 상태에서 내가 안에서 단번에 클릭하고 드래그를 한 번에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투명으로 바뀌는 거 볼 수 있죠. 자, 클릭 드래그로 해서 이렇게 칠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쪽은 다 됐고요. 자, 이쪽은 됐죠. 여기 자, 클릭 드래그. 자, 그러면 이 똑같은 색을 컴퓨터가 이렇게 찾아주죠. 추적을 해서 여기 선도 클릭, 자, 드래그로 해서 투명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투명으로 된 상태에서 저는 전경색을 다른 칼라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새 레이어를 만들고 여기 클릭 드래그해서 밑으로 갖다 놓고요. 자, 여기에 자, 원하는 색으로 Alt Delete로 이렇게 채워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색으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는 마술 지우개 도구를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선택을 하고요. 자, 클릭 한 번으로 해서 오른쪽처럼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클릭해서 세 번째 자동 지우개 도구를 선택을 하면 위에 옵션 바가 이렇게 바뀐데요. 내가 칼라 색상을 얼마만큼 잡을 것인지의 허용치가 나옵니다. 저는 한 이십 정도로 놔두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십에서 내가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바뀌는데, 예를 들어서 허용치를 오십으로 놓고 내가 여기를 또 클릭을 했어요. 그러면 더 많은 범위를 컴퓨터가 잡아주죠. 그래서 허용치는 내가 해가면서 한 번에 클릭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자, 허용치를 칠십으로 해서 저는 클릭을 해보면 자, 한 번에 이렇게 투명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허용치는 색상 허용 범위를 뜻합니다. 그리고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색상 범위를 여기에서 지정할 수가 있고요. 자, 기본값은 삼십입니다. 그리고 수치가 높으면 허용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 anti-alias 이 부분을 체크를 이렇게 해주면 이런 경계선 테두리가 중간 단계를 형성해서 부드럽게 만들 때 여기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체크를 해제하지 않고 쓰면 경계선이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깨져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여기 지금 인접이죠. 자, 인접을 여기를 체크를 하면 서로 인접되어 있는 면의 색상만 삭제를 합니다. 근데 인접되지 않고 떨어져 있는 이 사이에 있는 칼라까지 체크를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체크를 해제하고 클릭을 하면 여기에 있는 따로 떨어져 있는 인접하지 않는 다른 곳에 있는 칼라까지 체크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레이어 샘플링 이 부분은 체크를 이렇게 하면, 체크를 해주면 같은 색상이 있는 다른 레이어에도 삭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투명도고요. 자, 그러면 방금 했듯이 자, 이 상태에서 나는 허용치를 칠십을 주고 자, 클릭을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다 지워지죠. 근데 이런 게, 이런 부분이 지금 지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마찬가지 허용치를 팔십으로 이렇게 주고 다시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있는 부분에 깨끗하게 한 번에 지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투명하기 때문에 밑에 색을 다 깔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선택을 하고 새 레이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릭 드래그로 밑으로 하나 가져다 놓고 전경색은 단축키가 Alt Delete죠. 그리고 배경색은 단축키가 Control Delete로 해서 여기에 있는 배경색으로 이렇게 깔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우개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